지루하지.
자, 36번 문제 보시면 일단은 분모가 0으로 가네요. 그럼 분자도 항상 0으로 가야 된다. 항상이에요. 제 멘트는. 그럼 F1은 얼마가 되고? 3. F'1은 이 1, 이 3 대신에 누구 적어도 된다 했어? 이 3 대신에 F1 적어버리면 x1, x1 이렇게 돼버린다고.
예,
그럼 F'1은 얼마가 되는 거랑 똑같아요?
2,
2. 자, 곱미분입니다. 이 친구 미분해달라는 뜻이에요. 결국에는 g'(x는 이렇게 하면서 앞에 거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한 상태에서 뭐 넣어달라는 거야? 결국에는 숫자 1을 대입해달라고 한 거야. 숫자 1 대입하면은 3 곱하기 f1 1 곱하기 f'1 해가지고 11 이렇게 얘기해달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밑에 것도 똑같아요. 밑에 것도 분모가 0으로 가네요. 그럼 분자도 0으로 가야 되겠네요. f1은 2가 되겠네요. 그 f1 자리로 바꿔치기 해버리면은 x1, x1, x1 이렇게 되니까 f'1은 12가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럼 또 얘 뭐 해달라는 거야? 또 얘를 미분해달라는 거야.
1,
g'(x는 하고 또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앞에 거 미분 2x fx 더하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 뭐 대입해달라고 여기다가 또 한번 1 대입해서 마무리해주면 되고요. 자, 이 65번 문제 같은 경우는요. 이 친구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똑같죠. 2x, 2x 똑같고 h도 똑같아요. 맞죠? 이거를 우리 뭐라고 하냐면은 왜요?
2,
답은 나중에 구해주세요. 자, 이거를 표현하자면 이거는 f'2x라는 친구입니다. f'2x라는 친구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미분계수 공식이 원래 뭐였냐면 f'a에 대한 공식이 원래 뭐였냐면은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a 더하기 h-fa였습니다. a, a여서 a였어요. 지금은 2x, 2x여서 2x가 그냥 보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것이 지금 3x 플러스 1이었대요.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여기 자세히 보면 이거 몇 f prime 몇인지 혹시 알아요? 기억나요? 이 친구 내가 정리해 놓으라고 했던 친구인데.
5, F1 플러스 0,
뭐? 안 들려, 안 들려. 내가 귀가 안 좋아서 안 들려.
복습을 또 안 했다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아니, 어디다가 해야 되죠?
네?
곱하기 필요하잖아요.
무슨 곱하기인지 모르겠네요.
2로 맞춰야
얘는 2 그대로 오라 했고요. 마이너스 2 그대로 오라 했고요. 마이너스도 그대로 오라 했고요. 플러스 1 그대로 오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알려드렸는데 예빈이는 또 안 들었어요 라는 뜻이에요.
음,
내기 할까요? 내가 했는지 안 했는지? 지난 영상 42번 문제 보시면 아마 해놨을 겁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 49번 해놨으니까 49번 질문 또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결국 구해야 되는 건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 근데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은 요거밖에 없네요. 알고 있는 지식은 요거밖에 없네요. 여기서 여기 찾으려고 해요. X에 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음,
X에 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X에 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저 세 번 물었으면 한 번이라도 대답해주면 안 돼요?
음, X에다가
난 f'1 찾고 싶은데 f'1 찾으려면 x에 뭐 넣어야 되겠냐고 딱 봐도.
2분의 1?
그래요. 그거 넣어가지고 하면 되잖아. X에 2분의 1 넣어서 f'1이 2분의 5다라는 걸 대입해주면 되잖아. 뭐가 어려워. 66번, 67번 문제는요, 제가 증명해드렸어요. 원래
음.
본 수업 때 증명해드렸는데 네가 안 본 거예요. 이거는. 자, 원래 y'을 구하려는 방식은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저거 이거 그냥 h라고 잠깐 둘게요. Hx, h가 있네요. P라고 할까요? Px라고 한다면은 p x 플러스 h 마이너스 px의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px 플러스 h의 자리에 똑같이 또 대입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다 x 플러스 h 둘 다 두는 거라서 f x 플러스 h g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gx 이렇게 됩니다. 네가 죽을 때가 됐구나. 안녕. Adiós. 자, 여기다가 이제 추가를 하는데요. 두 개로 이렇게 나눠서 볼 건데요. H는 바뀌지 않고 f x 플러스 h g x 플러스 h 요거는 그대로고요. 됐죠? 마이너스 f x 플러스 h g 거기도 어떻게 맞지? 거기도 Fx로 해놨네요. 자, fx gx 플러스 h 이렇게 똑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빼기가 됐기 때문에 당연히 더하기 관점으로 fx 플러스 x, fx, gx 플러스 h 이렇게 적어주고요. 마이너스 fx, gx 이렇게 달아줍니다. 이렇게 달아주면은 요 두 녀석이 똑같은 친구가 돼요. 요 두 녀석이 위에서는. 그래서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g x 플러스 h 곱하기 h분의 f x 플러스 h 마이너스 f x의 구조를 이루고요. 밑에 있는 식 같은 경우는 fx가 공통입니다. 그래서 fx로 묶어내면은 h분의 f x, 아, g네요. g x 플러스 h 마이너스 gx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빈칸들을 이렇게 채워달라는 걸 겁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 이게 빈칸이었던 것 같은데, 그럼 얘가 누가 되는 거야? 예빈이 누가 돼요?
Prime
얘는요.
C prime.
그래서 정답을 해달라는 거예요. F prime x가 되고요. h에 0 넣으면은 그냥 gx입니다. Fx 얘는 넣을 거 없어서 fx 그대로 나오고요. g prime x 이렇게 증명 끝 해달라고 했던 문제입니다. 67번 같은 경우는 걔는 이렇게 넣네요. 자, y prime을 구하기 위해서 얘는 limit h가 x로 가까이 갈 때 h 빼기 x분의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h를 먼저 넣어서 h의 n제곱 마이너스 x의 n제곱 이런 식으로 해달라고 한 겁니다. 결국에는 문제가 아마 그렇게 돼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를 limit h가 x로 가까이 갈 때 h 빼기 x분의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을 거기 보시면 인수분해를 좀 작업을 쳐놨어요. 인수분해 작업을 좀 쳐놨어요. H 빼기 x 이러면서 뒷부분을 아마 h의 n-1제곱 해가지고 nh의 n-2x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 가가지고 x의 n-1까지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아마 구조가. 아, n은 안 붙네요. 죄송. N은 안 붙고요. 자, n 없애주고요.
여기까지 됐어요? 해도 돼요? 그럼 이 둘이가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약분돼서 남아있는 친구가 누구냐면 limit h가 x로 가까이 갈 때 hn-1 플러스 hn-2x 이렇게 해가지고 x의 n-1 이렇게 돼요. H를 어디에 넣어달라는 거예요? 결국에 x로 넣어달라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 X의 n-1 얘도 x의 n-1 해가지고 x의 n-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x의 n-1이 몇 개 생기는 거냐면 여기 0제곱부터 n-1제곱까지의 개수를 세라라고 하면은 n개가 생깁니다. 라고 해서 마무리를 해달라. 내가 증명 다 해줬었는데 아마 안 들은 걸로 합시다. 68번은 학교 내신용 문제고, 제가 이 식 보자마자 첫 번째로 해달라고 했던 작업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안 나겠죠? 이 식 보자마자 뭘 해달라고 했었냐면 제가 x랑 y에 둘 다 0을 넣고 시작해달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 하게 되면은 f0는 f0 더하기 f0 마이너스 0 되면서 하나씩 없어져서 f0는 0이다라는 사실을 먼저 찾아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요 식을 그대로 이용할 건데 f'x에 대해서 얘기해 봅시다. f'x는 정의를 써버리면 h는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 x 더하기 h 마이너스 f x의 구조를 이루고 있다. 근데 이 친구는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y 대신에 h 넣은 거랑 똑같기 때문에 fx 더하기 fh 마이너스 2x h 마이너스 fx 구조를 이루면서 fx, fx를 없애버립니다. 그래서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h 마이너스 2x라는 구조 이렇게 따로 떼면은 2x가 되거든요. 자, 근데 우리가 아직 해결하지 않았던 친구가 바로 이 친구인데요. 해결하지 않았던 친구. 사실 여기 2h 앞에 누가 있는 거랑 똑같아요. 0이 있는 거랑 똑같아요. 0 플러스 2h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 여기 1이고 여기 2잖아요. 그래서 2f'0랑 같은 표현이 저거였습니다.
그래서 f'0는 약분을 해가지고 f'0는 실제로는 2였습니다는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 문제 보시면 요 친구, 여기 있는 요 친구, 요 친구 보시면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 0 더하기 h라고 바꿔도 되고 f0는 어차피 0이었기 때문에 f0를 뒤에 달아주면은 얘가 누가 되냐면은 f'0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2-2x로 바꿔치기 할 수 있는 게 누구였냐? f'(x였네요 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는 거예요. 혹시 저기까지 이해 안 되신 거 있어요?
음.
진짜 다 됐어요? 근데 문제 구해달라는 건 뭐예요? 68번에
F prime
구했네? 이씨, 몰랐네. 얼마나 쉬워. 이렇게 나와요. 자, 73번 문제 보시면 똑같습니다. 시작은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된다. F1이랑 G1은 같구나라는 사실을 확인하시고, 그래서 여기 위에서 식을 좀 변형을 하면은 이렇게 변형할 수 있겠네요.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x-1분의 fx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gx 마이너스 g1 이렇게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달아놓은 이유는 뭐야? 어차피 f1과 g1은 같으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없어질 것도 확인이 되니까. 그럼 이렇게 바꾼 이유는 이렇게 하나 떼면 뭐가 된다고?
prime 1 1 G prime.
f'1 이렇게 하면은 빼기 g'1이 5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다. 첫 번째. 자, 두 번째 식은 여기 밑에 있는 식이에요. limit x가 1로 가까이 올 때 f1이 두 개 있다는 표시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또다시 이렇게 분리하는 거예요. x-1분의 fx 마이너스 f1 gx 마이너스 g1. 어차피 f1과 g1은 똑같거든. 이렇게 해버리면은 얘는 이번에 얘가 뭐가 되냐면은 똑같이 f'1 이렇게 해버리면은 g'1이 7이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 뭐 해달라는 거야? 이 두 개의 식을 연립만 해주면은 다 된다라는 거야. 연립만 해주면. 그래서 F1을 구해보면은 아마 6이 될 거고요. G'1을 구해보면 아마 1이 될 겁니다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뭐 어렵지는 않았다라고 저는 계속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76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F0는 1이고요. F'0는 마이너스 6이고요. G0는 4고요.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fx gx 마이너스 4는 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에서 결국 g'0를 구해달라 뭐 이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 결국에는 저는 이런 문제 보면은 뭐 px라고 저는 가정을 해볼까요? 치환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치환을 하게 되면은 얘가 뭐가 되냐면 limit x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x분의 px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리고 요 4라는 친구는 사실 누구냐면요, 요거 두 개 곱한 거예요. 요거 두 개 곱한 거예요. 그 곱한 거예요. 곱한 거. 곱한 거라 p0라고 둬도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 그 답이 0이 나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맞죠? 근데 이 x 뒤에 사실 빼기 0 넣어도 의미가 없거든요. 그럼 어떤 구조가 돼? x0, x0, x0 이런 구조가 돼버려. 그럼 얘가 다시 뭐가 되는 거야? 결론 한마디로 하자면은 p prime 제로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야. P prime 제로라는 건 무슨 말이야? 이 식을 뭐 해달라는 건 또 한번 미분해서 정리를 좀 해달라. 그럼 p prime x는 어떻게 돼요? 곱미분으로 적용이 돼서 앞에 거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다 0을 넣어버리면은 f prime 1은 f prime 제로는 마이너스 6 곱하기 g0는 4 더하기 f0는 1 그리고 모르는 친구 g prime 제로의 값이 0이 나왔다는 뜻이에요. 그럼 g prime 제로는 당연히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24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금방 찾아낼 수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뭐 어렵지 않은 문제라고, 이거 그 자체가. 80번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가까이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x의 n제곱 마이너스 3x 세제곱 마이너스 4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의 값을 구해달라. 자, 일단은 딱 봐도 항상 시작은 이거야. 넣으면 뭐가 됐어요? 뭐가 돼요? 그럼 위에도 당연히 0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넣고 시작해야 됩니다.
이게 0이다라는 걸 먼저 적어주고 생각해야 된다고. 그럼 여기는 플러스 플러스 되면서 24가 될 것이고 24랑 마이너스 40이면 마이너스 16이 될 거야. 그럼 마이너스 2의 n제곱이라는 친구는 16이 되려면 n이라는 친구는 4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여기를 제가 4라고 잠깐 바꿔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두 번째 키워드는 저는 이 전체를 fx라 가정을 하는 거예요. 치환합니다. 치환. 그러면 얘는 이렇게 적혀요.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가까이 갈 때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분의 fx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로 적을 수 있습니다. 왜 f 마이너스 2예요? 이 친구는 어차피 0이거든요. 의미가 없거든요. 참고로 여기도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예요. 원래 의미적으로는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2 이렇게 묶어서 얘가 f prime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근데 아직 안 보낸 친구 있어요. 안 보낸 친구 마이너스 4분의 1까지 곱해줘서 결국에는 내가 이 친구를 미분을 해야 되는구나. f prime x는 4x 세제곱 마이너스 9x 제곱이 되고 거기에 마이너스 2를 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32 마이너스 36 해가지고 마이너스 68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친구랑 곱해버리면 아마 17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거다라는 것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잘 정리해 보시죠.